<laughs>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네, 현호는 지금 반찬이 별로 없어서 계란을 이렇게 풀어서 <laughs> 네, 알끈은 다 제거했습니다. 계란 풀고 허브솔트 넣고 또 대파를 쫑쫑 썰고 후추를 뿌려서 이렇게 간을 맞췄습니다. 네, 허브솔트 조금만 더 뿌릴게요. 네, 허브솔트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넣은 거는 들기름인데, 들기름은 고온에서 안 좋은 성분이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 안 센 불에서 <laughs> 좀 불을 낮춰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젓고 있습니다. 네, 다 저었으면 이걸 부어 볼게요. <laughs> 네, 불을 좀 올릴게요. 그리고 김치찌개 비슷한 것도 좀 끓이려고 합니다. 네, 콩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뿌옇게 되었는데, 콩을 갈은 거를 밑에 남은 거를 이렇게 헹궈서 <laughs> 넣었습니다. 네, 구수할 것 같습니다. 네, 계란 후라이드, 계란말이도 잘 먹을게요. 찌개 찾고 있습니다. 네, 식기 건조대 안에 저희들은 식기 조리 도구를 다 넣고 쓰고 있습니다. 이거 못 찾겠네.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해서 지금 먹으려고 한 양배추 찜입니다. 살짝 이렇게 맛있게 쪄졌네요. 네. 불이 너무 센데. 네. <laughs> 튀어났네요. 네, 불이 너무 셌는 것 같습니다. 네, 잘 구워졌는데 제가 불을 안 줄이고 <laughs> 있어서 탄 것 같네요. 네, 맛있게 잘 익었네요. <laughs> 네, 이렇게 말아볼게요. 네, 이렇게 양배추찜도 쪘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한 입 한 입씩 떼서 삼사 먹으려고 합니다. 네, 양배추가 위, 궤양, 위염에 좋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네, 이 부분이 좀 많이 익었네요. 이제 등분해 볼게요. <laughs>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볼게요.
칼로 원래 해야 되는데 <laughs> 빨리 먹으려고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 아, 잘 안 잘라. <laughs> 네, 잘랐습니다. 네, 이거만 먹으면 되겠네요. 불이 생지 자꾸 연기가 나는데 좀 줄일게요. 네, 이렇게 계란물을 풀어서 계란말이를 완성했습니다. 또 양배추찜도 완성했습니다. 곁들여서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조림 양념장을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고추, 대파 이렇게 넣고 만들었습니다. 어머님 주신 갓 짠 참깨로 만드신 짜신 <laughs> 참기름을 넣어서 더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또 양배추를 조금만 찌고 또 조금은 이렇게 생채로 하려고 했습니다. 각종 양념을 해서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예, 우리 간장, <laughs> 네, 집간장, 진간장, 매실, 개복숭아 액기스, 참기름도 좀 넣으면 좋겠네요. 이 참기름이 술은 아니고 어머님께서 주신 참기름인데 좀 넣어 볼게요. 네, 참기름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네, 식초도 들어가고 해서 새콤달콤할 것 같습니다. 네, 잘 먹을게요. 제가 <laughs> 이건 안 떨어졌네요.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마늘도 <laughs> 들어갔습니다. 네, 새콤달콤 양배추 무침 함께 하셨습니다. 네, 계란말이 함께 하셨습니다. 네, 팔팔 끓고 있네요. 네, 콩비지찌개를 하려고 했는데 콩 국물을 넣어서 콩비지찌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이 좀 덜 될 것 같은데 물을 부어서 어머니께서 주신 일본 다시다를 <laughs> 좀 넣어볼게요. 네, 어머니 친정에 가니까 어머니께서 이렇게 주셨는데 다시다 좀 넣어볼게요. 네, 그래서 저어서 잘 먹을게요. 네, 콩비지찌개 비슷하게 김치찌개처럼 되었습니다. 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또 계란말이 잘 먹을게요. 네, 이것도 <laughs> 구워서 잘 먹을게요. 양배추 찜도 잘 먹을게요. 삼밥도 잘 먹을게요. 네, 양념장을 맛있게 만들어서 든든하네요.
네, 삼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양배추 초무침도 잘 먹을게요. 네, 또 여기는 간장인데 된장을 고추에 찍어서 이렇게 먹으려고 내두었습니다. 또 이거는 인제송 좋아하는 비름나물인데 섬유질이 많아서, 섬유소가 많아서 변비에도 <laughs> 좋고 다이어트에 참 좋다고 합니다. 네, 부모님 집에 실댁에 감나무가 있는데 거기에서 수확한 감입니다. 이쪽이 <laughs> 한쪽이 좀 썩었는데 떼어내고 맛있게 먹을게요. 네, 이런 감을 주셨습니다. <laughs> 예, 지금 저번에 동태전을 하다가 이렇게 손에 대었는데 살짝 대었는데 <laughs> 네, 살짝 대었는데 후시딘을 찾다가 못 찾아서 그랬는데 오늘 <laughs> 후시딘을 발견하고 이렇게 바르려고 꺼냈습니다. 예, 상처에는 항생제가 들어있는 후시딘 같은 걸 발라야지 빨리 낫는데 제가 잘 안 바르고 있어서 이렇게 덧나고 있는데 빨리 <laughs> 상처도 치료되면 좋겠습니다. 예, 이거는 또 재활용센터에서 <laughs> 하나님이 주신 거울인데, 네, 물기네요. 네, 거울 잘 쓸게요. 네, 이 사진은 엔젤송이 이 사람이고, 네, 파마머리한 사람이 엔젤송이고, 네, 대구 와서 빌라에 살 때 시내에 가서 스티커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뽑아서 <laughs> 이거는 아이섀도우 케이스인데 제가 여기 앞에 <laughs> 케이스 앞에 붙였습니다. 동서가 생일이라고 준 아이섀도우 케이스에 이렇게 사진을 붙였습니다. 은호고 현호고 쌍둥이 은호 막내 현호 둘째 곽장로 남편입니다. 윤재송이 이렇게 말랐었는데 대구 와서 알뜰하게 <laughs> 산다고 잘 못 먹고 해서 이렇게 말랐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보다 많이 젊고 예쁘네요. 네, 이때는 2010년이었던 것 같네요. 2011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아파트에 12년에 오기 전에 11년쯤에 초봄에 이제 시내 가서 스티커 사진을 이렇게 예쁘게 찍었습니다. 은호가 사진을 찍으니까 놀래서 이렇게 보고, 현호도 이렇게 아빠한테 안겨있고, 7, 8, 7, 2007년생인데 7, 8, 9, 2009년에 대구 와서 10, 11, 한 5살 때네요. 네, 11년도면 5살 때인 것 같습니다. 5살 때 현호, 은호 모습입니다. 그리고 2011년이면 저는 41살인데 41살, 곽장로는 43살이네요. 41살, 43살, 5살 때 현호, 은호 사진입니다. 네, <laughs> 옛날 사진이 서랍에 있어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laughs> 찌개가 팔팔 끓고 있네요. 넣어서 이렇게 색깔은 <laughs> 이독소리하지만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잘 먹을게요. 계란말이도 잘 먹겠습니다. <laughs> 계속 반복하는 거네요. 네, 후시딘은 가까이 둬야지 빨리 상처를 치료하고 낫는 것 같습니다. 저희 마음속의 상처들도 하나님께서 다 치료해 주시고 다 위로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네, 지금 밖에는 이제 캄캄하게 되었네요. 네, 한 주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네, 그리고 또 오늘 새벽 2시쯤에 커피를 마시고 생생하게 잠이 안 와서 새벽 오늘 2시쯤에 자니까 하루 종일 또 잠이 오고 피곤했는데 잠은 일찍 자고 <laughs> 또 일찍 일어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잠을 늦게 자니까 하루 종일 피곤하고 힘도 없고 좀 그런데 일찍 하나님께서 단잠 주셔서 모든 분들 잠도 잘 주무시고 또 활기차게 그렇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Angel Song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70분 되었는데 70분 되었다가 오늘 또 한 분 구독해 주셔서 371분 되어서 감사합니다. 시청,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